이게 원래는 tail fin이 있었어요. 근데 tail fin이 있으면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생겨요. Yoda 파일럿님의 스카이워커 비행기예요. 처음에는 그냥 스카이워커라 그래서 아 그냥 스카이워커란 말을 좋아하는구나 했는데 요다란 말이 들어갔잖아.
오. 음.
백 퍼센트입니다.
<laughs> 알아.
어 이러면은 아... 이러면 스카이 저걸 좋아하는 거야. 그 저 저 저 뭐니 그 아, 아 저거 뭐지?
이티, 이티요?
이티 이티 말고요.
<laughs> 이티 아니에요.
아 그 아 그 왜 이름이 생각 안 나니? 그 영화 스타워즈.
스타워즈.
어 스타워즈 팬인 거야. 겉보기에는 좀 이렇게 스카이킹 같지만 접는 방법이 특이합니다.
전혀 스카이킹 같진 않은데?
아 그렇게 생겼어? 어 좀 이게 플라이트 비행기랑 조금 비슷한데,
<laughs> 근데 이거 엄청 회전할 것 같은데? 잘 날아요?
아 또 한번 날려보죠.
아, 네.
엘리베이터는 약간 올려야 돼요.
칠십 퍼센트 힘. 우와. 우와. <laughs> 뭐야, 잘 나네.
안 넘어지지, 안 넘어지지, 안 넘어.
잘 나네, 잘 나네.
어, 잘 뛰었죠?
어, 얘 트랜지션 장난 아니다.
방금 장난 아니었어. 힘이 너무 좋아. 빨리 돌아.
보여요, 여러분들? 아, 중간부터는, 이게 중간부터는 어느 순간, 어, sink rate가 갑자기 좀 빨라지는,
어, 삼각형 부분도 없고 winglet도 없기 때문에 옆으로 도는 게 빠른 대신에 넘어지려고 할 때 받쳐주는 코에 여기 날개가 없어. 그래서 사실 약간 canard가 조금 있거나 아니면 여기 비율이 조금 더 옆으로 넓으면 더 좋겠죠.
음.
약간 요렇게.
트랜지션 빠르고 회전은 잘하지만 활공은 조금 부족하다. 오. <laughs> 이야, 빨리 따라가야 돼. <laughs> 세게 날렸다. 아, 멀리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보이나요? 테니스장을 지나서 잘. 와. 와.
델타형 야외에서 십오 초 나는 게 쉽지 않아요. 자, 이러면 원래 오리지널 접수된 버전 한 번만 보여줄까? 원래는 tail fin이 있었어.
오리지널, 어? 아, 원래 있었어요?
요렇게.
아, 그래요? 아, 있으면 안 되는데.
근데 tail fin이 있으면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생겨요.
어쩌다가.
그렇지. 오, 근데 그거 조금 더 위로.
오, 잘 날렸다.
오, 우와, 진짜 잘 날렸다. 와, 스카이워커 진짜 잘 날리지.
야, 스카이워커 비행기 좋네.
야, 지금 초등학교 한 삼 학년쯤 됐으려나? 아, 소리치면서 달려. 그렇지.
<laughs>
아, 기술 이름이 잘못 들어갔어. 아, 아, 세상에. 어, 다 있어. 준영이 몇 학년이야? 준영이 몇, 몇 학년이야? 준영이 몇. 하나, 둘, 셋, 위플레이. 하늘을 걷는 것 같은 부드러운 활공, 스카이워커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워커 비행기는요, Yoda 파일럿님께서 개발을 해주셨어요. Yoda 파일럿의 스카이워커. 아, 뭔가 짐작되는 게 있죠? 네, 아마 스타워즈의 팬일 겁니다. 마치 스타워즈에 나오는 우주선처럼 아주 부드러운 비행을 보여주는 이 스카이워커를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러운 활공을 위해서 플라잉 페이퍼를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구십 그램짜리 종이를 쓸 거예요. 혹시 집에 일반 에이포 용지가 있는 분들은 그냥 에이포 용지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플라잉 페이퍼 구십 그램짜리 종이는요, 가벼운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두께가 약간 두꺼워요. 네, 그리고 강도가 아주 강한 사탕수수 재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접었을 때 이렇게 날개가 흔들리면서 추락하는 fluttering 현상을 상당히 많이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십 그램짜리 플라잉 페이퍼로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일단은 길게 절반을 먼저 접고 시작합니다. 가운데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절반을 펴주신 다음에 위로도 절반을 접을 거예요. 가로와 세로를 한 번씩 접었다가 펴주는 거예요. 요렇게. 자, 여러분들 제각각 실력이 좀 다르기 때문에 혹시 속도가 좀 느리거나 빠르다 싶은 친구들은 여기 유튜브 보면 점 세 개 있죠? 네, 그거 눌러서 재생 속도를 조절해가면서 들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삼각형을 접을 건데요. 이번에는 좀 특이해요. 여기 있는 가로선 접은 데 있죠? 이 가로선 접은 데를 중심으로 요렇게 삼각형을 접습니다. 특이하죠? 원래 배꼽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선에 맞추고 수자는 끝까지 넘어가잖아요. 근데 스카이워커 같은 경우에는 가로선, 가운데의 가로선까지만 접는 거예요. 펼쳐주시고요. 이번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도 삼각형을 한 번 더 만들어줍니다. 대각선으로 삼각형을 두 번 접었다가 펼쳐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양쪽 삼각형을 가운데로 한번 모아 잡아볼까요? 이렇게 모아 잡으면 여기 가운데 포켓이 하나 생겼죠? 이 포켓을 벌려주면 약간 로켓 같은 모양이 나와요. 피아노 접기랑도 좀 비슷한 느낌이 나죠? 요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왼쪽 오른쪽 요렇게 접었다 펴면 삼각형이 나오죠? 여기에 있는 삼각형을 가운데로 모아 잡으면 가운데에 삼각형 포켓을 벌릴 수 있는 부분이 생기는데, 이 포켓을 벌리면서 바깥쪽에 대각선면을 맞춰서 접으시면 이렇게 삼각형의 약간 로켓 같은 모양 혹은 어, 피아노 접기 했을 때 비슷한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나오면 안쪽에 있는 삼각형 있죠? 요거를 이쪽 선에 맞춰서 한번 접어줄 거고요. 이것도 무게중심을 약간 배분해주는 효과가 있죠. 특히 오래 날리기에서는 이렇게 무게중심 배분을 잘해준 비행기들이 많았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주도록 합니다.
아주 영리하게 무게중심을 배분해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요런 모양이 나왔으면 아까 절반 접었던 삼각형 있죠? 여기 삼각형 끝나는 부분, 여기를 맞춰서 내려줍니다. 이렇게 맞춰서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쪽에서 보면 알겠지만 가운데 쪽으로 갈수록 두껍고요, 바깥쪽으로 갈수록 얇죠? 이렇게 오래 날리기 비행기는 가운데가 두껍고 바깥쪽으로 갈수록 좀 얇은 형태가 좋아요. 물론 멀리 날리기도 마찬가지지만 멀리 날리기는 날개가 좀 짧잖아요. 그래서 무게중심이 좀 앞쪽에 있고 양쪽 무게 배분이 안 돼도 잘 날 수 있는데, 오래 날리기 같은 경우에는 무게중심이 약간 가운데 있고 바깥쪽이 얇을수록 또 더 좋은 성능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요 다음부터는 스카이킹을 접는 방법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삼각형을 가운데에 딱 맞게 접으면 여기 있는 삼각형 꼭지점과 만나게 되겠죠? 왼쪽도 마찬가지로 밀리지 않게 잘 잡아주면서 가운데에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틈이 남게, 그리고 항상 접을 땐 두꺼운 쪽에서 얇은 쪽으로. 가운데 보시면은 약간의 틈이 남았죠? 네, 요렇게 약간의 틈을 남기고 접어주시고요. 다시 펼쳐줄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무게중심 배분인데요. 요렇게 접었을 때는 무게중심이 가운데 쪽으로만 집중됐잖아요. 요거를 약간 더 바깥쪽으로 옮겨주면서 강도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스카이킹 접을 때의 장점인데, 삼각형을 요 선 있죠? 그럼 선을 한번 그어드릴게요. 요 선. 네, 여기 대각선 선 있죠? 여기에 너무 딱 맞지는 않게 한 일 밀리미터 정도의 약간의 틈을 남기고 접어주는 거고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에서 보면 X자 선 있죠? 네, X자 선에 너무 딱 맞진 않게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남겨서 접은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왼쪽도 대각선 선을 잘 보시고요. 삼각형을 맞춰 접는 거예요. 스카이킹을 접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를 보면 이 방향으로 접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 방향 아니에요. 이 방향 아니고 요쪽 선에 맞춰가지고 요렇게 접는 겁니다. 요 방향을 주의하세요. 접었을 때 모양이 요렇게 나올 거예요. 보이시죠? 이러면은 무게중심이 약간 바깥쪽으로 지금 이동을 하면서 두께가 여기가 두 배가 됐죠? 요렇게 접었을 때보다 앞쪽 가운데로 무게중심이 이동을 했고요. 그리고 이 두 개의 단 때문에 강도가 높아진 걸 볼 수 있어요. 바로 이게 스카이킹 접을 때의 장점이죠. 이 비행기는 락킹을 걸어주지 않아요. 요 락킹을 앞쪽으로 옮겨주게 되면 무게중심이 너무 앞으로 가서 무거워지기 때문에 락킹을 가운데에서 걸진 않을 거고 앞쪽에서 락킹을 걸어줄 거예요. 여기 앞쪽의 길이를 재보면 가운데에서 여기 점 찍은 여기 가운데 부분에서 꼭지점까지 약 육 센티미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이 센티미터 지점에 점을 찍어줄 겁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 보면 여기 대각선이 만나는 부분 있죠? 네, 여기, 여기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이 센티미터 위치에 점을 찍어준 거예요. 이게 총 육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삼분의 일로 나눠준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꼭지점을 위쪽에 있는 이 센티미터 위치까지 접어줍니다. 사실 여기가 아주 딱 맞게 가운데가 비어있는 위치인데 지금 여기 벌써 자국이 났죠? 여기 보시면 접지 않았는데도 대각선 자국이 보여요. 이게 아주 영리하게 무게중심이 배분된 위치로 넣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 접어보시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 거예요. 자, 이 센티미터 표시한 위치까지 삼각형을 접어 올려주면 락킹이 생겼습니다. 자, 만약에 이걸 안 접고 절반을 접으면 가운데가 벌어지겠죠? 하지만 앞쪽 코를 이렇게 접고 절반을 접으면 락킹이 하나 생겼어요. 자, 이렇게 절반을 접어주시고요. 자, 동체의 깊이를 만들어 줄 거고요. 동체의 깊이는 어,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접었던 스카이워커의 동체 깊이는 약 일 점 오 센티미터네요. 네, 동체 깊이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자, 동체 깊이를 일 점 오 센티미터로 만들어주고요. 앞쪽 코 부분에도 일 점 오 센티미터 지점에 점을 한번 찍어줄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코 부분에도 일 점 오 센티미터, 뒤쪽에도 일 점 오 센티미터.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동체 깊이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이입니다. 앞쪽과 뒤쪽이 동일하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어, winglet 위치도 먼저 표시를 한번 해줄게요. 네, 저는 점을 먼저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winglet은 일 점 이 센티미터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winglet의 크기는 어떻게 정하냐면 기본적으로는 동체의 크기와 맞춰 접는 경우가 좀 많아요. 네, 하지만 때에 따라 조금 약간 다릅니다. 비율에 따라 좀 다른데 야외에서 날리는 비행기일수록 winglet의 크기가 조금 더 커요. 네, 만약에 이 비행기를 실내에서만 날릴 거였으면 일 센티미터로 만들었을 텐데 요거는 야외에서 날리는 걸 염두에 두고, 어, winglet의 높이를 일 점 이 센티미터로 맞췄습니다. 초점! 어, 여기 초점 맞추기 힘들구나. 다시 초점 보이죠? 네, 일 점 이 센티미터 높이로 winglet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이쪽도 일 점 이 센티미터. 야외에서는 winglet을 한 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크게 만들어주고요. 실내에서는 좀 작게 만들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일 센티미터보다 winglet이 좀 작아지면 기능을 하기가 어렵고요. winglet이 또 이 센티미터를 넘어가면 너무 winglet이 아니라 본날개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 점 오 센티미터 내외 정도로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 코 부분이 두꺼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자를 쓰면은 좀 접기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앞쪽은 먼저 약간의 주름을 만들어줍니다. 약간 살짝 이렇게 주름이 꺾여있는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구김 없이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비법 중에 하나예요. 저는 요번에도 자를 쓸 거고요. 앞쪽과 뒤쪽을 이어주고요. 자를 집어넣은 다음에 꺾어줍니다. 두세 번 정도 문질러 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위치를 이어서 자를 넣고 문질러 주고요. 자, 두꺼운 쪽에서 얇은 쪽으로, 반대쪽도 마찬가지 대칭이 되도록 모양을 먼저 요렇게 맞춰주시고요. 두꺼운 쪽에서 얇은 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반듯하게 Y자 모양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윙렛을 만들어 줄 거예요. 윙렛을 만들 때에도 뭐 자나 여러분들 접기 카드를 써도 괜찮아요. 이렇게 짧은 윙렛은 접기 카드를 써도 아주 좋거든요. 접기 카드 두 개 있는 친구는 카드 두 개 써도 되겠죠? 네, 이렇게 일 점 이 센티미터 부분을 이어서 밀어주고요. 눌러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일 점 이 센티미터 부분에서 윙렛을 접어주고요. 다시 펼쳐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봤을 때 Y자 모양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비행기를 잡았다가 놓으면은 이렇게 약간 펼쳐지죠? 이렇게 거의 일자에 가깝게 펼쳐지는데 여러분 봤죠? 지금 제가 이렇게 모아 잡았을 때는 분명히 상반각이었어요. 하지만 얘를 놓아서 날아갈 때는 하반각이 됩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분들이 Y자를 조금 더 올려야 돼요. 한 이 정도까지. 한 이십에서 삼십 도 정도까지 올려줘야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놨을 때 요렇게 수평에 가깝게 날아가는 현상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는 분명히 상반각으로 만들어서 날리라고 했는데 그렇게 날렸더니 잘 안 날아요. 이런 친구들은 생각보다 상반각을 좀 덜 올려서 날릴 때는 하반각에 가깝게 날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요렇게 앞쪽을 밴딩을 아주 약간 눌러서 줘도 좋고요. 이렇게 Y자 모양을 한 삼십 도 정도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비행기 양쪽의 윙렛은 구십 도 각도로 세워주시고요. 동체를 기준으로 구십 도, 네, 요렇게 동체를 기준으로 구십 도 요렇게 세워주시고요. 비행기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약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엘리베이터 올리는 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는 동체에 가까운 쪽 부분을 중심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자, 만약에 비행기가 아래로 처박힌다. 엘리베이터를 조금 더 올려주시고요. 만약에 비행기가 너무 루프 현상이 발생해서 한 바퀴 뒤집어진다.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다시 펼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행기 잡으실 때는 항상 무게중심을 잡잖아요. 스카이워커의 무게중심은 여기 있어요. 네, 여기 가운데 부분에 여기 대각선이 떨어지는 요 부분, 네, 여기를 잡고 날리시면 되고요. 각도는 너무 구십 도 각도로 날리면 바람을 타지 못하고 추락하는 스톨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한 칠십 도 각도로 날리는 게 좋습니다. 물론 스카이워커는요, 굉장히 특이한, 아까 하늘을 걷는 듯한 활공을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날릴 때 구십 도 각도, 뭐 팔십 도 각도 괜찮지만 어, 수평에 가깝게 처음에 한번 활공을 한번 시켜 날려보세요. 그러면 비행기가 아주 부드럽게 날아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천천히 활공하는 모습을 한번 본 다음에 높이 띄워서 활공을 시켜보면 스카이워커의 진면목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하늘을 나는 듯한 부드러운 활공을 가진 스카이워커와 함께 오늘도 신나는 비행하세요. 위플레이!